아, 이거 신화 돌리면은 어지간하면은 원하는 거 가지게 되긴 할 것 같은데. 나오긴 할 것 같거든?
아림없지. 되겠니?
요즘 어썰트 잣간이 최고라고. 난, 저는 잣간 가고 싶었어요. 잣간의 수문장의 선택. 그렇게 끼고, 저는 탈리스만도 다르게 할 겁니다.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에이, 뭐지, 다이나마이트 킥이랑 프리징 다운을 아마 메인으로 둘 거라고 저는 봐요. 존나 스타일리시하게 갖고 노는 거지. 반짝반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번개맨. 어, 번개맨! 여러분 번개맨 아시죠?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번개맨 스타일로.
오빠 바보 아니다.
돌려볼까? 욕심 없습니다. 욕심 없어요. 음, 욕심 없어. 나 진짜 진짜 욕심 없어. 군신 영보 시간전쟁. 아, 정말 욕심 없어요. 딱 여기 세 개 갑니다. 다음으로 삭제할 녀석은 어, 너 들어가. 한 방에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한 방에 갈게요. 쓰리, 투, 원. 가자! 영보! 와, 잠깐만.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케이, 선수 교체. 아, 뭘 어겼냐. 선수 교체. 다음. 자, 다음입니다. 사막 지울게요. 사막 의미 없으니까. 쓰리, 투, 원. 잣간 전쟁! 와.
아름답지.
레드불 날개로 달아줘. 씨발, 천상의 날개. 아직 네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네 번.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맞자! 이번엔 뭐 써? 아, 뭐 써? 베테랑. 쓰리, 투, 원. 돌아! 와. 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씨발, 진짜. 아, 이거 씨발에 뽀로꾸로 한 번이라도 나와주지, 좀. 집행? 소리 질러? 야, 여기서 소리를 왜 질러, 이씨. 집행인데. 집행? 함성 나왔다고 소리를 질러, 저런, 씨.
개똥인데 저거?
편안한 마음으로 할게요. 편안한 마음으로. 전 어설트의 진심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쓰리, 투, 원. 편안하게. 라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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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걸! 음.
개똥인데 저거?
마지막입니다. 아, 결국 이 녀석이 변환을 다 처먹네요. 아, 무의 정도만 나와도 킵인데.
되겠니?
자, 오늘의 마지막 신화 변환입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으아! 아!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요. 대마법사 한기범은 간달프. <laughs> 아, 짜증난다. 아씨, 오늘 질러야 되나? 예. 아, 얘 쓰자고? 죽을, 저, 씨.